어, 진 이, 어, 우리 제이 공장 이 자체가 이제 우리 자체 공장입니다. 그래도 한 빨리 자체 공장을 매입해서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임대로 걱정 안 하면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이 한번 크기가 이쪽, 어, 이, 이 가로라 그러죠. 가로 한 이게 삼십 피트입니다. 그리고 세로가 팔십 피트. 그럼 한 거의 한 백 평 정도 될 겁니다. 이 창고 자체가. 아, 그리고 왜 그러면은 이렇게 물받침을 이렇게 하냐면은 이게 비가 오면은 이 땅이 이제 바로 물이 떨어지면은 이 다, 다 파입니다, 이게. 그래서 폭우가 오니까 안 파이도록 만들기 위해서 첫째 물받침을 만들고요. 그리고 건기 때는 또 십일월부터 사월까지는 물이 너무 부족해요. 잘해 한 달에 한두 번 잠깐 소낙비가 옵니다. 그 물을 이렇게 비축하기 위해서 여기 이 톤짜리입니다. 저쪽에 있는 저기 일 톤, 뒤에 있는 일 톤. 그리고 여기 다시 아, 우리가